안녕하세요, 씨피티입니다. 오늘은 연필로 그리겠습니다. 업로드가 조금 늦어졌는데요. 오늘 제가 이야기할 주제랑 약간 연관이 있습니다. 그 우리가 일상에서 완벽을 기한다 이런 말을 자주 쓰잖아요. 그런데 완벽이라는 게 사실은 불가능한 것 아닙니까? 사실 완벽을 기한다라는 얘기는 불가능을 지향하는 것인데요. 무슨 뻔한 말을 하고 있냐, 그 뜻이 아니지 않냐, 이렇게 반문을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완벽주의라는 말에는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이 당연한 함정이 있습니다. 완벽주의는 달리 말해서 실패를 원하지 않는 마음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하려면 제대로 해야 된다. 완벽하게 해야 된다. 우리가 보통 완벽주의를 언급할 때는 이런 의도로 쓰겠죠, 보통은. 혹은 어, 이런 의미로 완벽주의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야, 되든 안 되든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목표를 훨씬 더 높게 잡고 어, 꿈을 크게 가져라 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하지만 완벽주의는 얼핏 같은 뜻처럼 보이지만 사실 완전히 달라요. 가능해 보이는 목표보다 훨씬 더 높은 목표를 지향하는 사람은 그 목표를 이룰 의지가 전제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완벽주의를 표방하는 사람들은 사실 목표를 이루지 않기 위해서 불가능한 목표를 상정한다는 것에 더 가깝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쓰는 완벽을 기한다라는 말을 이렇게 바꿔보면 뉘앙스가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철저하게 준비해서 과정상의 어떠한 변수가 생겨도 그것에 성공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해라. 우리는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 않죠. 그냥 퉁쳐서 완벽을 기해라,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런데 사실은 방금 제가 한 말이 훨씬 더 맞는 말이고 정확한 얘기고 심지어 가능한 얘기입니다. 철저하게 준비해서 어, 의도치 않은 어떤 변수나 어, 아니면 실수가 생기더라도 어, 그것에 유연하게 대처해서 어, 성공적으로 목표에 다가설 수 있도록 노력하자. 왜 이렇게 얘기를 하지는 않을까요? 왜냐하면 그 말은 좀 부담스럽거든요. 완벽을 기한다는 말은 희한하게도 뭔가 받아들이기가 오히려 쉬워요. 왜냐? 완벽은 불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믿기진 않으시겠지만 완벽을 기한다라고 말을 하는 순간 사실 우리는 은연중에 그 말을 믿지 않습니다. 완벽이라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걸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불신에 기댑니다. 정말로 그런 마음을 가진 적이 없었는지 한번 돌아보면 떠올릴 수 있으실 거예요. 어, 누가 완벽을 기해라라고 말한 게 아니라 스스로가 준비가 되면 뭔가를 실행하겠다. 목표한 바의 근사치에 가까워졌지만 아직 완벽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삼자가 봤을 때 그 완벽을 기하고 있다는 사람한테 한마디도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아주 작은 어떤 흠도 용납하지 않겠다면서 끝내도 될 일을 어, 그 높은 기, 기준에 맞추겠다면서 스스로를 저렇게 갈아놓고 있는데 누가 딴지를 걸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런 완벽주의의 태도로 어떤 일을 계속 하다 보면 결과는 항상 같아요. 어쩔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서 멈춥니다. 그리고 그렇게 멈추면 그것은 무언가에 못 미친 결과이기 때문에 실패로 간주되죠. 이게 바로 대충 하느니 안 하는 게 낫다라는 말의 진짜 의미인 것 같아요. 왜 우린 자꾸 이런 식으로 완벽주의를 사용하는가? 이렇게 변명하려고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변명이요. 완벽할 수도 있었지만 안타깝게 완벽에 도달하지 못했고, 어, 역시나 완벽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것은 실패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려고 완벽을 기하는 건 아닐까. 그러니까 완벽주의자들에게 젖잘싸, 졌지만 잘 싸웠다. 이것이야말로 악몽인 것이죠. 젖잘싸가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노력을 하고 과정을 충실히 여기고 노력과 과정의 가치를 높이 평가해야 하죠. 그런데 완벽주의는 정확하게 그거랑 반대거든요. 그래서 이 완벽주의가 좀 더 심화되면 부정적인 측면에서 소위 자기 충족적 예언을 하게 됩니다. 자기 충족적 예언이라는 건 어떤 불안함을 느끼는 자신이 그 불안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그 불안의 증거를 찾고 계속 그 불안의 증거를 찾으면서 행동하다 보면 종국에는 오히려 그 불안이 실현되었을 때 그 불안이 불식되니까 더 이상 그 불안을 느끼지 않는다. 그래서 그 불안에서 벗어난다 라고 생각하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실제로 스스로가 그런 상황에 자기를 몰고 갔으면서도 그래서 자신의 의도나 자기가 찾아 놓은 그 증거의 결과로서 그 일이 일어났지만 그것이 자기한테 또 다른 증거가 되는 거죠. 거봐, 안 된댔잖아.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이런 패턴이요. 이건 인간관계에서도 일어나고요.
어떤 일을 할 때나 아니면 스스로에 대한 평가에서도 종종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떨쳐낼 수 있을까요? 불안은 여전히 존재하고 망할 것 같다는 생각을 나 스스로가 고칠 수 없다면 이걸 어떻게 불식시킬 수 있을까요? 완벽을 기한다는 것은 더 이상 방법이 아닐 텐데 말이에요. 우선 그 불안한 마음을 지닌 그대로 그냥 하는 길이 있을 수 있죠. 제가 요즘 굉장히 과몰입해서 보고 있는 예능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 골 때리는 그녀들이라고, 연예인들이 축구팀을 결성해가지고 축구를 하는 예능인데 정말 그들은 축구에 진심입니다. 어, 어떨 때는 월드컵보다 더 재밌습니다. 진짜로요. 아무튼 거기 이제 영화 배우들로만 구성된 팀의 주장이 이제 배우 최여진 씨인데, 굉장히 중요한 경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페널티킥을 얻은 장면이 있었습니다. 꼭 넣어야 되는 순간이었죠. 근데 이제 되게 긴장이 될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최여진 씨랑 그 팀원들이 어, 이런 순간에 약간 대비를 했는지 모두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꼭 넣어야 돼, 이게 아니고 어, 우리 주장은 못 넣을 거야. 어, 최여진 씨도 응, 나 안 넣을 거야. 나 못 넣어. 오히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불안했겠죠. 못 넣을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그 불안함을 그대로 드러내고, 그럼에도 그냥 차야 되니까 페널티킥을 찼습니다. 긴장이 풀렸는지 골을 넣었습니다. 근데 아마 못 넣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괜찮았을 거예요, 아마. 다음 기회를 노렸겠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어떤 일을 잘 해내려면 이건 절대로 실패하면 안 돼. 이건 완벽해야 돼. 라고 말하면서 그 일을 죽기 살기로 사활을 걸고 하는 것이 오히려 더 불안함을 높인다. 그리고 그것은 은연중에 자신이 실패할 것이라고 스스로 암시하는 결과를 가져온다. 그러니 그렇게 되면 이 일은 실패하면 절대로 안 되는 일이 돼버리거든요. 어떠한 실수도 용납할 수 없는 상태가 되죠. 그게 성공률을 더 높일까요? 아니면 어떠한 실수에도 대처할 수 있는 여유로움을 가지는 게 더 성공률을 높일까요? 제 생각에는 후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중요한 일은 완벽을 기할 게 아니라 그냥 대수롭지 않게 그냥 해치워버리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대수롭지 않게 해치워버리려면 일단 그냥 시작해버리는 거죠. 언제나 시작이 어려운 법이거든요. 일단 그냥 시작해버리고 어떻게든 마무리를 하고 나면 저절로 부족한 부분을 고치게 됩니다. 무라카미 하루키가 자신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몸 상태가 어떻든 매일 원고지 이십 매를 쓴다, 뭐 이렇게 얘기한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안 써지는 날 억지로 이십 매를 쓴다. 이건 뭐 일리 있는 얘기죠. 그런데 이런 의문이 들었어요. 근데 굉장히 잘 써지는 날도 있을 거 아니야. 잘 써질 때 그럼 원고지 이십 매 썼으니까 멈춰? 놀랍게도 무라카미 하루키는 이십 매를 썼다면 멈춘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 이유를 물어봤더니 그렇게 쓰다가 멈추면 그 다음날 그걸 이어서 쓰면 되기 때문에 다음날 시작하기가 훨씬 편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그러니까 가장 최선의, 뭐 최상의, 완벽한 혹은 뮤즈가 찾아온 이 순간에 궁극의 문장을 계속 써내려갈 수 있을 때 계속 써야 되고 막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매일 장작 패듯이 할당량을 채우는 것만으로도 자기가 원래 목표했던 수준에 도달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에 또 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어떻게 할 때? 그냥 할 때. 그래서 그 완벽주의를 주장하는 그 이면에 있는 불안을 불식시키는 방법은 나는 완벽하지 않으니까 그냥 하던 대로 하자. 음, 이것이 해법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그냥 일단 시작한다고 모든 게 이제 다 잘 해결이 될까요? 또 다른 하나의 비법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완벽주의라는 개념에 매료되는 이유는 어떤 절대적인 가치에 대한 욕망이 아닐까 싶어요. 이왕 내가 하는 일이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거나 혹은, 어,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아무런 위험 부담이 없는 무의미한 일, 이렇게 나눠놓고 생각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종종 완벽주의는 이런 극단적인 이분법이랑 잘 통하는 것 같아요. 완벽해야 되는 일 혹은 아무 의미 없는 일. 극단적인 이분법이죠. 그런데 세상의 일은 매우 의미 있는 일과 아무 의미 없는 일 사이에 무수히 많은 적당하고 다소 애매한 이런 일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개념을 언제 깨달았냐면, 저는 사람들이 제가 얘기를 잘 들어주고 한다고 말하기도 하고 스스로도 그런 걸 좀 자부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막 농담으로 주변 사람들이 그런 저를 약간 고아원 원장 바이브다 <laughs> 뭐 이렇게 말하기도 했는데, 그런데 웃긴 게 그런 저도 제 얘기를 누군가에게 하는 건 극도로 꺼렸는데, 어, 왜 그랬을까 생각해보면 그냥 별 의미 없는 넋두리라면 굳이 내가 남한테 할 필요가 없는 얘기들이고, 그게 아니라 뭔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이게 반드시 해결돼야 될 어떤 문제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내가 말을 꺼내게 되면 그걸 듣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너무 중요하고 무거운 문제라 듣는 이에게 부담을 줄 수 있고, 그리고 그게 아니라 부담을 안 느끼고 그냥 대충 듣고 대충 이제 어 그렇구나, 이러면 어때, 저러면 어때, 아님 말고 이런 식으로 뭐 조언을 해주거나 하는 둥 마는 둥 한다면 상대방이, 그럼 제가 원하는 완전 무결한 어떤 궁극의 대화나 궁극의 해결책이 나오지 않는 상태가 되잖아요. 그럼 저는 그렇게 제 말을 대충 듣는 상대에게 실망할 것 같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게 뭡니까? 이분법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어때요? 그냥저냥 나의 마음이 전달되기도 하고 그냥저냥 별 얘기 없이 고개를 끄덕끄덕여 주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아니면 막 이 말 저 말 정리되지 않은 말을 막 남한테 쏟아내다가 내 마음이 정리되기도 하잖아요. 이 세상의 대부분의 일은 그러니까 그렇게 완벽을 기하지 않아도 실제로는 수많은 성과와 영향력이 생기는 일들이 대부분이다. 그러니까 완벽은 판타지다. 그러니까 그냥 일단 시작해야 된다. 근데 일단 시작했는데 계속 찝찝한 마음이 들고 의심이 들면 어떡하냐. 그때 두 번째 비법이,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비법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선택 혹은 결정을 했으면 계속하는 겁니다. 단 선택과 결정 전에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방향성을 가지고 스스로를 진단해 봐야겠죠. 제가 고등학교 때 학교에 적응을 잘 못해가지고 어, 막 야간 자율학습도 있고 막 체벌도 공공연 하던 그런 시기였는데, 야간 자율학습을 하다가 도서관에서 뛰어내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너무 심각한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삼 층 높이에서 도망갔어요. 도망가려고 뛰어내렸는데, 아무튼 이 얘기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하고요. 아무튼 자퇴하지 않고 끝까지 학교를 잘 다니긴 했는데, 그 뒤로 어쨌든 고민 많은 사춘기를 <laughs> 보내다가 어느 날 난 도대체 뭘 하고 싶나, 난 왜 이렇게 학교가 나오기 싫나, 학교는 도대체 왜 나와야 되나, 뭐 막 그런 고민을 하다가 이래저래 생각을 한 끝에 일단 대학을 가자, 이렇게 결정했어요. 제가 일기장에 쓴 게 기억이 나는데, 그 일단 대학을 가자라고 결정하고 그걸 제가 일기장에 쓰면서 이렇게 써놨어요. 내가 일주일 동안 고민해서 대학을 가기로 했으니 학교로 나오자. 아무 대학이나 일단 가자 라고 했으니 간다. 한 일주일 그것만 계속 생각했는데 결국 결론은 그렇게 났으니까 그러면 그 당시에 나를 믿고 그냥 하기로 하자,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 뒤에 이제 그 당시에 내가 결론 내린 걸 뒤흔들 만한 엄청난 사건이 만약 일어나면 저의 선택 또한 재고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일은 잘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그러기로 결정했으니까 계속 해보는 거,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때 든 생각이, 어, 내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자전거를 타고 가기로 했는데 자전거를 타고 그냥 쭉 가다 보면 오르막 내리막 갈림길 막 나오잖아요. 근데 페달을 계속 밟고 있을 때는 그 길들이 안 보여요. 어, 제가 갈 길만 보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딱 페달을 멈추고 서잖아요. 그러면 무수하게 많은 갈림길들이 갑자기 눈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그러면 그 수많은 갈림길이 없었냐? 아니, 있었는데 페달을 밟고 내가 갈 길로 가고 있을 때는 그 갈래길들이 고려사항이 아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시작하는 것 다음에 필요한 것은 계속 가는 것인 것 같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 지금의 이 위상을 갖게 만든 초대 집행위원장인 김동호 위원장님 얘기가 기억이 나는데요. 그분은 그냥 문화부 공무원이었습니다. 뭐 영화 뭐 별로 뭐, 뭐 영화인들이랑 뭐 뭘 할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어요? 그냥 맡은 거를 탁월하게 해내자 뭐 이런 생각으로 항상 일을 하셨다고 해요. 그러다가 여-, 국제영화제를 우리나라도 만들게 됐는데, 그때 그냥 생각하신 것도 하기로 했으니 그럼 탁월하게 한번 해내보자. 그러면서 어, 막 믿지 못할 일화들이 엄청 많습니다. 막 온갖 사람들을 만나면서 술을, 술을 밤새 대작하고 막 그러면서 남을 설득하기도 하고, 그리고 영화인들이 처음에는 뭐 무슨 공무원이 와가지고 막 이, 이 말 저 말 하는데 영화에 대해서 뭘 알아? 영화제 뭔지 알아? 막 이렇게 약간은 반발도 있었고, 뭐 영화인들 뿐만 아니라 그 부산의 지역에 막 지역 주민들부터 시작해서 협력을 받아야 되는 수많은 사람들을 설득하고, 결국 지금은 김동호 집행위원장님은 영화계의 큰 어른이 됐거든요. 지금 뭐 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의 유수의 감독들도 부산국제영화제에 오면 김동호 위원장님이 계실 때는 그분이랑 광안리 바닷가에서 소주를 먹겠다고, 그것 때문에 내가 한국에 왔다고 이렇게 고백하는 수많은 세계적인 명감독님들이 즐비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분은 부산국제영화제를 완벽하게 만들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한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그냥 하다 보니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운이 좋았다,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여태 말했던 두 가지가 그대로 적용된 것 같습니다. 영화제를 만들라고? 내가 그걸 담당하라고? 음, 해보자. 어떻게 해야 되지? 계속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거나 살아가는 일생이 어떤 여정이라고 생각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이 길이 맞는지 저 길이 맞는지 우리는 항상 이런 걸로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길과 저 길이 있다면 뭐가 맞고 뭐가 틀린 길이 아니고, 하나는 내가 간 길이고 하나는 내가 가보지 않은 길일 뿐이에요. 내가 다른 선택을 했다면, 내가 A라는 길을 가서 여기 도달했는데 만약 B라는 길로 갔으면 어떻게 됐을까? B로 갔어도 A라는 길을 갔으면 어떻게 됐을까? 돌아보는 건 똑같다는 거죠. 나의 여정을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다 보면 계속 그런 후회와 돌아봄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길을 가느냐가 아니고 지금 이 길을 어떤 마음으로 가고 있느냐가 훨씬 중요한 것 같다. 그리고 헤매고 돌아가고 실패하고 좌절하는 게 문제인 게 아니고, 이 길이 평탄하게 순조롭게 잘 뻗어 있는 것이 좋은 게 아니고 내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페달을 밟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나의 선택에 대해서 주도적으로 의식하고 있느냐. 그것이 이 길을 갈 때와 저 길을 갈 때마다 나를 흔드는 불안을 불식시키고 완벽해야 된다는 어떤 판타지에서 벗어나는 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시작하고 의도를 가지고 선택하고 결정을 했으면 부단하게 지속하는 것. 이것이 완벽을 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가 목표를 이루는데 더 도움이 되는 생각인 것 같다. 어, 완벽주의와 불안, 그리고 이분법, 그리고 자꾸 미루는 어떤 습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해법을 주는 여러 가지 책들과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떠오르는 단 한 권의 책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그 책을 뭐 굳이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책의 핵심은 여섯 문장인데 그 여섯 문장을 제가 지금 불러드릴 거거든요. 책의 제목은 어, 게리 비숍이라는 작가가 쓴 시작의 기술이라는 책이고요. 그 책의 핵심 문장은 이렇습니다. 나는 의지가 있어. 나는 이기게 되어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불확실성을 환영해. 생각이 아니라 행동이 나를 규정해. 나는 부단한 사람이야. 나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모든 것을 받아들여. 결국 이 여섯 문장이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는 주문과도 같다. 그것이 이 책의 핵심인데, 어, 무언가를 시작하게 해주는 문장이기도 하면서 결국은 완벽주의를 타파하는 문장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제 어디 가서 내가 나름 완벽주의 성향이 있어서 라는 말을 자랑 삼아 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하는 저도 어, 오늘의 대본을 완벽하게 정리한답시고 시간을 끌다가 그냥 업로드만 늦어졌다. 이런 얘기를 덧붙여 봅니다. 아무튼 끝!